김치에 숨겨진 위험한 진실들, 이것만은 꼭 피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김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알고 계셨던 김치에 대한 모든 것을 새롭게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죠. 매콤하고 시원한 맛은 정말 밥도둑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맛있는 김치에 알고 보면 좀 무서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김치는 단순히 맛있는 반찬을 넘어 한국 문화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우리 조상 대대로 내려온 지혜가 담긴 음식이고 발효 과정에서 유익한 유산균이 생성되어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 매력적인 김치에도 우리가 조심해야 할 몇 가지 위험한 진실이 숨어 있다는 사실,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1. 나트륨 폭탄. 김치는 발효 과정에서 소금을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소금은 김치의 보존성을 높이고 특유의 시원하고 아삭한 맛을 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소금을 과하게 섭취하면 우리 몸에 엄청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고혈압, 심혈관 질환, 심지어 뇌졸중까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나요? 특히 짠 음식을 좋아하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론 김치 한두 번 먹는다고 바로 큰일 나는 것은 아니지만 매일 김치를 즐겨 드시는 분이라면 나트륨 섭취량에 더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김치 섭취량을 조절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2. 질산염의 증가. 김치에는 채소에 있던 질산염이 발효 과정에서 더 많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배추, 무 등 김치의 주재료에 원래 질산염이 포함되어 있는데 발효 과정에서 이 질산염의 양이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질산염이 우리 몸속에서 유해 물질인 아질산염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특히 아질산염은 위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김치에 있는 유산균이 질산염을 분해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김치를 너무 많이 섭취하거나 신선하지 않은 김치를 먹는다면 질산염 섭취량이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나 임산부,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더 위험할 수 있으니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3. 위생 문제. 만드는 과정에서 위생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위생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만약 위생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식중독을 유발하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집에서 직접 김치를 담그는 경우 제대로 소독하지 않은 도구나 용기를 사용하면 세균 번식의 위험이 있습니다. 김장할 때 쓰는 칼, 도마, 김치통 등을 깨끗하게 소독하는 것은 기본이겠죠? 또 김치를 너무 오래 보관하면 곰팡이가 생기거나 변질될 수도 있습니다. 김치를 보관할 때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 유통기한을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를 건강하게 즐기는 4가지 방법. 여기까지 김치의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김치가 무조건 나쁜 음식이라는 것은 아니니까요. 적당량을 섭취하고 좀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김치는 여전히 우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훌륭한 음식입니다. 섭취량 조절하기. 하루에 적당량의 김치를 먹는 습관을 들이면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2000mg 이하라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김치를 드실 때는 다른 음식의 나트륨 함량도 고려하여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2. 저염 김치 선택하기. 요즘에는 나트륨 함량을 줄인 저염 김치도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판되는 저염 김치를 선택하거나 집에서 김치를 담글 때 소금량을 줄이는 것도 좋습니다. 소금 대신 다른 천연 재료를 활용하여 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3. 보관 위생에 신경 쓰기. 깨끗한 용기에 보관하고 너무 오래된 김치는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를 보관할 때는 밀폐 용기를 사용하고 냉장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치를 너무 오래 보관하면 맛이 변하고 유해 물질이 생길 수도 있으니 보관하기 전에 곰팡이가 생기지 않았는지 변질된 부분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4. 다양한 채소 곁들여 먹기. 김치와 함께 다른 채소를 곁들여 먹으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고 질산염 섭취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는 질산염의 흡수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김치를 먹을 때 쌈채소나 신선한 야채를 곁들여 드시면 맛도 더욱 풍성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김치는 분명 맛있는 음식이고 우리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김치의 위험한 진실을 알고 건강하게 먹는다면 더 오랫동안 김치의 맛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김치를 사랑하는 만큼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활용해서 맛있는 김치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김치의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김치가 무조건 나쁜 음식이라는 것은 아니니까요. 적당량을 섭취하고 좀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김치는 여전히 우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훌륭한 음식입니다. 김치의 빛과 그림자. 사실 전 세계가 인정한 슈퍼푸드입니다. 김치 속에는 장 건강을 책임지는 유산균 락토바실러스가 요구르트에 수십 배 이상 들어있죠. 면역력 증진은 물론 항암 효과까지 과학적으로 입증된 놀라운 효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김치의 풍부한 칼륨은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적정량의 김치는 오히려 고혈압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인의 밥상에서 김치가 빠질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빛 뒤에는 짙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바로 이 칼륨의 긍정적인 효과를 압도할 만큼 엄청난 양의 나트륨이 숨어있는 위험한 김치입니다. 이 위험한 김치의 정체는 우리가 가장 흔하게 그리고 무심코 많이 먹는 김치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밥상에도 지금 올라와 있을지 모릅니다. 과연 이 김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심장을 위협하는 이 김치의 정체는? 드디어 공개합니다. 심장을 위협하는 이 김치의 정체는 바로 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맛으로 사랑받는 총각김치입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총각김치 100지에 들어있는 평균 나트륨 함량은 무려 233mg입니다. 겉보기에는 짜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엄청난 양이죠. 다른 김치들보다 염분이 더 높은 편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하루 나트륨 권장 섭취량은 2000mg입니다. 그런데 총각김치 200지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4분의 1 이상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만약 총각김치와 함께 찌개, 국 등 짠 음식을 곁들인다면 하루 권장량을 한 끼에 모두 채우게 될 수도 있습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우리 몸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혈액 속 수분을 증가시켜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이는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어 동맥경화를 유발합니다. 동맥경화가 심해지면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돌이킬 수 없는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총각김치 한 조각이 여러분의 심장을 위협하는 거대한 폭탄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특히 위험한 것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숨겨진 나트륨입니다. 바로 김치 국물입니다. 시원해서 쭉 들이키는 그 김치. 국물 한 모금에는 총각김치보다 더 많은 나트륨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누가 더 위험한가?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총각김치를 조심해야 할까요? 물론 모두에게 나트륨은 좋지 않지만 특히 더 위험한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고혈압 환자, 만성 신장 질환 환자, 그리고 이미 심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나트륨에 대한 몸의 반응이 일반인보다 훨씬 민감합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이분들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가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혈압이 급상승해 뇌출혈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만성 신장 질환 환자의 경우 신장이 나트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부종, 심부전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당에서 파는 총각김치나 공장 김치 역시 나트륨 함량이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김치찌개, 김치볶음밥, 심지어 김치말이국수처럼 국물 요리나 볶음 요리를 할 때도 나트륨 함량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무심코 마시는 국물 한 모금이 여러분의 심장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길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현명하게 김치를 즐기는 방법. 그럼 총각김치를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현명하게 즐기는 방법을 안다면 건강과 맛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첫째, 섭취량을 엄격히 제한하세요. 한 번에 반찬으로 한두 조각만 먹는 습관을 들이고 밥 대신 다른 채소나 단백질 반찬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물에 헹궈서 드세요. 특히 찌개용 신김치는 물에 가볍게 헹궈서 나트륨을 상당 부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짠맛은 줄어들지만 김치의 맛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셋째, 칼륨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세요. 칼륨은 우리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돕는 천연 이뇨제와 같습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감자, 바나나, 아보카도 등을 김치와 함께 먹으면 나트륨 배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저염 김치 제품을 선택하거나 직접 김치를 담글 때 소금량을 줄여보세요. 대신 양파, 마늘, 표고버섯, 다시마 등으로 감칠맛을 내면 충분히 맛있고 건강한 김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한 김치 레시피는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김치는 분명 건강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 숨겨진 나트륨의 함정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총각김치처럼 나트륨 함량이 높은 김치는 섭취에 주의하고 내가 먹는 음식이 곧 나를 만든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더 활기차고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건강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